할게. 그 뭐야, 그 미적분 이거 수열의 극한이 너희들 이제 어제 엊그저께 와가지고 이제 문제 풀어봐서 알겠지만은 이게 쉽지 않아. 그러니까는 연습을 좀 많이 해봐야 된다. 자, 오늘 할 거는 이제 저번 시간에 그 뭐야 등비수열의 극한 있잖냐. 응? 그 그래프 그리는 거 엄청 중요하다고 그랬어. 그치? 그래서 말이야, 그거까지 이제 다 해가지고 이제 했는데, 대부분 이제 등비수열의 극한에서는 있잖아 말이야. 어, 여기서 이제 기본적으로 했던 거 빼고, 어, 그래프 그리는 거 저번 시간에 이제 그래프 그리는 걸 갖다가 이제 포인트로 잡아가지고 이제 했고, 오늘은 수열의 극한하면은 말이야, 또 등비수열 극한하면은 <clears throat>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나오는 기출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하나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전체적으로 갖다가 이제 연습 문제 싹 풀어가면서 정리 좀 한번 해보도록 할게. 자, 기출문제인데, 이제 기출문제 푸는 거야. 기출문제 중에서 수열의 극한하면은 말이야, 수열하면은 꼭 빼놓지 않고 해야 되는 지식 하나 있잖아. 아주 중요한 지식이 있어. 뭐냐면은 수학적 귀납법. 귀납법을 이용해가지고 식을 도출하고 그 다음에 극한까지 가는 거. 그걸 안 물을래야 안 물을 수가 없거든. 그래서 이런 문제가 이제 대세적으로 또 나와. 에이원이 이제 사라고 주어지고요. 그 다음에 구조식이 삼 에이엔 플러스 일, 이거는 에이엔 플러스 육이다. 자, 이렇게 이제 주어지게 되거든. 요 구조식을 만족하고 있을 때 요걸 만족하는 만족하는 수열이야. 만족하는 만족하는 이걸 만족하는 수열 에이엔이라는 수열에 음, 극한을 갖다가 뭐라고 놓은 문제입니다. n을 갖다가 무한대로 돌렸을 때, 그랬을 때 에이엔 이건 도대체 뭐지? 이렇게 이제 묻는 문제야. 요걸 만족하는 수열 했을 때 요걸 갖다가 이제 묻는 문제. 요게 이제 나오게 되는데, 그래서 너희들 그만 그 수열에 대한 선작업이 필요하다고 얘기하는 거야. 기어 수학적, 특히 수학적 귀납법. 그 한 네 가지 체계. 그러니까 구조식으로 갖다가 이제 분석하게 되면은 공식화되어 있는 어떠한 특수한 이제 네 가지 형태에 대한 체계가 있고, 그 다음에 네 가지 형태에서 조금 벗어나게 되면은 그러면 이제 직접 항에다 집어넣으면서 규칙을 찾아내야 된다 그래서 노가다로 찾아내야 된다 그랬지? 어? 도와 같은 게 필요해. 그죠? 요와 같은 수식이 보인단 말이야. 이거 너희들이 많이 봤을 거야. 이제 수학적 귀납법 수식이거든. 자, 요걸 이용해서 에이엔은 도대체 어떤 수식일까? 이 구조식을 갖다가 이제 알아내야 돼. 알아내고 나서 그 다음에 그놈에 대해 일반항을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걔를 극한까지 보내는 작업이라고. 그러니까는 기본적으로 이제 이 구조식, 요 수학적 귀납법이라고 구조식을 모르고 있으면 아예 도출 자체가 안 돼. 자, 가지고 요거부터 뜯어봐야 되거든. 자, 뜯어보니까는 요와 같은 구조식 나올 때 이게 도대체 무슨 구조식일까 라는 거 알고 풀어야 되거든. A n 플러스 일항이야. 얘는 얘는 A n 이거 플러스 육이다. 이렇게 나오는 구조식인데 이건 무슨 구조식이냐? 이게 너희가 알고 있는 이런 구조식이지. 얘가 A n 플러스 일 이거 equal P A n 플러스 Q의 구조. 자, 이렇게 가진 구조야. 요 구조식을 말하는 거거든. 자, 그래서 요와 같은 구조식을 갖고 있을 때, 그리고 너희들 봤을 때요, 큰 항에 있는 걸 갖다가 말이야 이쪽으로 넘겨줘야 된다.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이와 같은 구조식 형태로 봐야 되기 때문에 얘는 그러니까는 정리해서 쓰게 되면 A n 플러스 일항이라는 거는 얘는 삼으로 갖다 전체 나오니까 삼분의 일 A n 플러스 얼마 이라는 이와 같은 구조식이 이와 같은 꼴이에요. 그랬을 때 이와 같은 구조식 갖고 있는 점화식 뭐로 분해해야 되나? 아니, 이거 얘 이렇게 분해해야 된다고 그랬어. A n 플러스 일 이거 마이너스 알파 이거 이거 equal P 그 다음에 A n에 얘 마이너스 알파. 자, 이와 같은 구조식 꼴로 변형해야 된다고 그랬다. 그래서 요 알파를 찾아내야 돼. 이와 같은 구조식으로 변형해야 된다고 그랬지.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이 알파는 도대체 뭐야? 이걸 알아야 되거든요. 알파 뭐냐? 알파라는 거는 얘는 일 마이너스 P분의 Q 이거를 갖다가 알파를 찾아내야 돼 라고 얘기했어. 그러면서 이 놈이 요 놈 자체가 얘하고 얘하고 이제 치환하게 되면은 얘가 P라는 놈을 갖다 갖고 있는 이제 등비수열이다. 아 라는 거지. 그러니까는 P라는 어떤 공, 공비를 갖고 있는 이제 등비수열의 형태를 갖고 있는 구조식이야. 자, 이걸 갖다 찾아낼 줄 아셔야 되거든. 그래야지만 이제 정리가 가능한 거야. 그래서 얘와 같이 이제 정리를 해보니까 이와 같은 구조식 꼴에 의해서 정리를 해봤더니 저 놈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A n 플러스 일 이거에 얘 얘가 이거 P다. 얘가 이거 P니까 알파를 찾아야 되겠지. 도대체 알파가 얼만데요? 알파. 알파 얼마긴 얼마야? 삼이지. 그래서 마이너스 삼 이거에 이거 equal 삼분의 일 이거에 A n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될 거란 말이지. 음? 그죠? 이와 같이 이제 정리가 될 거야. 자, 그래서 요 구조식을 가지고 이제 치환해야 돼. 그러니까 치환하는데 이게 많이 풀어보면은 그냥 치환하지 않고도 한 방에 구할 수 있고, 근데 많이 안 풀어봤을 때는 치환을 이용해서 이제 풀어내야 되거든. 요 놈을 갖다가 말이야, 어? A n 플러스 일항이다 이렇게 라지로 치환하게 되면은 요 놈이 A의 n항이 될 거야. 그래서 이 구조식 자체가 갖고 있는 특수성, 즉 규칙이 뭐냐? 얘가 자체가 그러니까 에이엔이라는 수열은 에이엔이라는 수열은 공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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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분의 일인 거고, 그 다음에 초항이 초항이 초항이라는 거, 여기서 초항이라는 건 에이원이야. large 에이원이라고. large 에이원이라는 건 얘한테 에이원 집어넣었으니까 에이원 마이너스 삼이다라는 거겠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 에이원이 그래서 주어지게 되거든. 이게 사야. 그러니까 얘가 초항이 일인 거지. 초항이 일이고 공비가 삼분의 일인 수열이구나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제 알아놨으면은 이제 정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에이엔이라는 수열의 형태를 한번 봤더니 에이엔이라는 놈을 봤더니 얘가 공비가 이거고 초항이 이거란 말이야. 근데 얘 자체를 다시 보게 되면은 요것도 말이야. 요것도 보게 되면 이게 에이원이라는 거잖아. 그래서 에이원 이거 곱하기 공비가 뭐예요? 공비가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일에 얘에 엔 마이너스 일승 어? A R에 엔 마이너스 일. 자, 이게 이제 등비수열 구하는 이제 공식이니까 그 정도는 이제 우리 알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 알고 있는 거라고 생각한단 말이야. 자, 그렇기 때문에 요놈 정리를 해봤더니 말이야, 에이원이라는 거 일이야. 근데 여기서 요거 내가 지금 구하고 싶은 거는 라지가 아니라 small 에이엔입니다. 그러니까 small 에이엔이니까 에이엔이라는 것 자체를 정리를 해봤더니 얘가 에이엔 마이너스 삼이라는 게 에이원은 일이지. 그러니까 얘가 삼분의 일 이거에 엔 마이너스 일승입니다. 이렇게 정리가 돼요. 그래서 여기서 에이엔을 찾아냈어요. 에이엔이라는 거는 이거 넘어가니까 그러니까 삼분의 일에 대한 엔 마이너스 일승 이거 플러스 삼이다 정리가 됐지. 그래서 세 번째 이제 limit 양변에다 붙여버립니다. limit n을 무한대로 돌렸을 때 에이엔이라는 건 얘는 얘는 limit n을 무한대로 돌렸을 때 전체 삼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승 이거 플러스 삼이야. 자, 이렇게 정리가 돼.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분배 쓰자고. 요거 분배 하나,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분배 이렇게 될 거거든. 자, 그래서 분배하게 되면 요놈이 공비가 삼분의 일이야. 삼분의 일이니까 영에서부터 일 사이에 있는 거지. 공비가 영에서부터 일 사이에 있는 거니까 저 수열은 공비에 의해서 말이야, 저 수열이 가게 되는 어떤 수렴값이라서 발산값이 정해지는 거잖아. 공비가 삼분의 일인 거니까는 그 수열은 도대체 어디로 갑니까? 라는 걸 물어봤어. 어디로 가는 거야, 그놈이. 그놈이 어디로 가긴 어디로 가. 공비가 영에서부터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 사이에 있을 때. 근데 이제 영에서부터 일 사이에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 새끼가 어디로 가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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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모만 커지는 거니까 극한이 영으로 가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극한값이 영, 그 다음에 얘 상수값이니까 플러스 삼 이렇게 정리가 돼. 그래서 얘는 아, 극한이 삼이구나. 이렇게 이제 찾아낼 수가 있다는 거야.
자, 그래가지고 말이야, 극극값 찾는데 이제 그렇게 커다란 이제 문제점이 생기는 건 아니니까. 아, 이게 너희들이 충분히 도출할 수 있어. 즉, 점화식이라는 거를 갖다가 말이야, 공부를 갖다가 해 오셔야 돼요. 이제 수열의 극한에서는 점화식을 반드시 물어. 특히 너네 고삼이잖아. 수능은 점화식을 안 물을 수가 없어. 분명히 점화식을 물어버려. 그래서 점화식이 저거는 조금 더 쉬운 점화식, 저거보다 약간 조금 더 복잡한 점화식을 한 문제를 더 한번 해볼게. 자, 빠르게 정리해. 빠르게 정리. 자, 캡처도 다 했지? 응? 그러니까 이제 고삼은 종합, 종합학문이야. 종합이라고. 이제 너희가 새로운 걸 갖다가 이제 배우는 거는 이제 넘었어. 새로운 것 플러스 전에 너네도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시작해서 이 학년 때 지금까지 삼 년간, 삼 년간, 아 근데 이제 이 년간이지. 이 년간 공부해 왔던 기초적인 어떤 교과서적 해석을 갖다가 말이야 해야 되는 그런 기본 공식이라든지 기본 개념이 있어. 그 개념에다가 추가만 시킬 뿐이야. 그러니까는 말이야 일 학년, 이 학년 때에 대한 어떤 연관성 공부가 안 돼 있으면은 고삼은 마무리 단계에 대한 지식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전 단계 지식 없으면은 고삼 문제 풀기 정말 어려워. 그렇기 때문에 말이야 지금 빠져있는 구간이 조금 눈에 보인다라는 친구는 지금부터라도 빡빡하게 공부해내야 됩니다. 응? 특히 수열은 점화식 가지고 장난을 안 칠 수가 없어. 왜냐면 지금 풀어주는 이 두 문제가 내신형 문제이자 모의고사 문제야. 모의고사에서 이걸 분명히 묻거든. 이게 이제 사 점짜리 문제이기 때문에 사 점짜리 하나를 먹냐 못 먹냐의 차이야. 얘보다 약간 더 복잡한 건 뭐냐? 수식을 조금 더 복잡하게 만들어. 그래서 어떻게 주냐면은 그냥 에이엔이라는 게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줘버려. 조건이 뭐냐면 말이야, 에이 원부터 시작해서 어떤 수열에 에이 원부터 시작해서 에이엔까지 더한 합을 갖다 우리는 에스엔이라고 정의를 한단 말이야. 그건 누구나 알고 있는 거고. 그랬을 때 이걸 가지고 말이야 장난을 쳐요. A, 에스 원이 얼마냐면 십, 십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S N 플러스 일 이거 이꼴 얘는 이분의 일 에스엔 이거 플러스 일이야. 자, 이렇게 줘요. 아, 아까 거는 이제 에이엔에 대한 식으로 갖다 준 거고, 얘는 이거를 만족한단 말이야. 이걸 만족할 때, 어, 얘는 어, 합에 대한 구조식으로 주면서 이걸 만족할 때, 그랬을 때 요걸 만족하고 있을 때 limit n을 갖다가 무한대로 돌렸을 때 에이엔은 도대체 뭐야? 어, 그래서 수열의 극한을 갖다가 지금 물으라는 거거든. 근데 구조식은 지금 합으로 나와 있어. 합으로 나와 있단 말이야. 근데 합으로 나와 있어도 어차피 기본적인 형태에선 벗어나지 않아, 너희들. 그걸 갖다 좀 알고 가자고. 어차피 형태를 보고 가는 거야. 얘가 에이엔이 됐던 에스엔이 됐던 상관없이 말이야. 얘가 티엔이 됐던 상관없이 구조식 자체가 이와 같은 구조식을 가졌어. 그렇다면 방금 했던 거, 첫 번째 했던 그 문제하고 똑같아. 얘가 그러니까는 어떠한 에이엔 플러스, 아, 에이엔 플러스 일 이꼴 얘는 피에이엔 플러스 Q의 꼴을 가지고 있다. 그냥 그 꼴이야. 꼴이니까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이제 도출을 하는 거지. 도출을 해내면 됩니다. 첫 번째는 말이야, 이 구조식 도출이니까 에스엔 플러스 일이라는 놈이 얘가 이분의 일 에스엔 이거 플러스 일이래. 그러면 얘를 갖다가 말이야, 꼴의 형태를 바꿔야 될 거 아니야? 즉 알파 찾아가지고. 그래서 에스엔 플러스 일 이거에 얘 정리해보니까 알파가 얼마야 찾아보러 가면은 말이야, 알파가 얘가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아 그러니까 이가 되겠네. 그러니까 얘는 이 이거에 이분의 일 이거에 에스엔 이거 마이너스 이. 자, 이렇게 정리가 될 거란 말이야. 응? 이거는 그냥 어떤 그냥 구조식일 뿐입니다. 구조식. 에스엔에 대한 구조식을 찾고, 그래서 에스엔을 다시 정리를 해가지고 뭘 찾는 거야? 뭘, 찾, 뭘 찾는데? 에이엔을 찾아주면 되는 거야. 별로 그렇게 어? 뭐 고급화에 있는 어떠한 뭐 이런 그 고난도 지식을 묻거나 뭐 그런 말 대가리가 그냥 고난도적 대가리가 그냥 필요하거나 뭐 그런 문제는 아니라는 거야. 그거 이거는 그냥 융통성. 즉 융통성만 있으면 돼. 융통성이 있으면 된다고. 그래서 얘는 이와 같이 정리가 됐으니까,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지금부터 한번 어 티엔이라고 티엔 플러스 일 티엔이라고 내가 얘를 갖다가 말이야 어 치환을 해볼게. 그러면 얘가 티엔이야. 그렇다면은 이 수열 자체가 갖고 있는 어떤 규칙은 뭐니? 라는 걸 갖다가 분해를 해봤더니 이 수열이 티엔이라는 게, 티엔이라는 수열이 요 수열이 말이야. 요 수열이 첫 번째 공비가 얼마냐면 공비가 공비가 이분의 일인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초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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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T 아, 티원인데 티원이라는 거 여기다 집어넣은 거니까 에스원 마이너스 이라는 걸 초항으로 갖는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말이야 에스원이라는 게 십이라고 줬으니까 초항이 팔이라는 거지. 그래서 요 수열에 대한 일반항을 구해봤더니 티엔이라는 수열의 일반항을 구해봤더니 얘가 이거 자체가 그냥 싸잡아서 이게 뭐야? 이게 티원이지. 이게 티원이란 말이야. 얘 대신에 이게 티원이야. 그러니까 얘는 팔 이거 곱하기 얘 이분의 일에 얘가 엔 마이너스 일 승이다. 야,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겠지. 그래서 얘를 조금만 더 좀 정리를 해주면 팔이라는 건 이의 뭐야? 음, 얘도 정리하면 얘 이의 삼 승 좀 보기 편하게 만들어 보자. 이거 곱하기 얘는 이에 이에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n으로 정리가 되겠지? 그래서 조금 더 가게 되면 말이야, 얘 지수 법칙에 의해서 이에 얘는 사 마이너스 n이에요. 자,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될 거라고. 여기까지 놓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이제 뽑아보자고. 두 번째 뽑아와. 두 번째 뽑아오면 얘가 티엔이라는 수열이 티엔이라는 수열이 얘가 이에 얘가 사 마이너스 n이었단 말이야. 사 마이너스 n이야. 사 마이너스 n. 근데 얘를 갖다가 이제 정리해야 되잖아. 이제 다시 환원시켜야 되니까 티엔이라는 게 뭔데? 얘가 에스엔 마이너스 이가 이게 티엔이거든. 그래서 얘를 정리를 하면은 얘는 이에 사 마이너스 n제곱이다. 자, 이렇게 이제는 정리할 수 있잖아. 그래서 이거 넘겨버리니까 비로소 여기서 이제 에스엔이라는 게 뭔지를 알아냈어. 에스엔이라는 게 이에 사 마이너스 n승 이거 플러스 이야. 자, 이렇게 나왔거든. 여기까지 온 상태에서 이제 또 헤매고 있으면은 수열을 아예 그냥 모르고 있는 거야. 그게 이제 감각이라니까. 그런 감각이고 그게 융통성이야. 수학에 대한 감각과 융통성은 너희들이 하는과 동시에 생기는 거지. 저기까지 뽑아놓고 이제 눈먼 장님이 되면 안 돼. 에스엔 구조식이 보여. 에스엔이 뭔지 알았잖아, 이제. n에 대한 식으로 에스엔을 찾았단 말이야. 그러면 에이엔은 어떻게 찾을 건데? 에이엔 뭘 어떻게 찾아? 그게 단순하지. 에이엔이라는 건 뭔데? 에이엔이라는 거는 합의 구조식이 주어 있으면은 에스의 n은 n, n에서 에스의 엔 마이너스 일 이거 빼면 에이엔이 나와. 단! 얘가 n이 뭐라고? 이, 이 항부터 적용시킬 때, 그랬을 때 이제 규칙이 생길 수는 있는 거구나. 야, 이렇게 이제 정리할 수 있겠지. 그래서 얘를 가지고 이제 에이엔을 도출하면 돼. 그게 그렇게 어렵, 어렵다고 생각한다면 뭐, 뭐, 뭐 할 말 없는 거고. 자, 그래서 말이야, 이거 정리해 보니까 에스엔이라는 거, 여기서 얘 빼란 말이야. 그래서 에이엔이라는 걸 정리를 해봤어. 그랬더니 에스엔이 이에 사에 이거 플러스 뭐야 얘 이 이거에서 전체 마이너스 요런 대신에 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요 주어져 있는 n 대신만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여기 엔 마이너스 일항이라는 거 이에 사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일 이거 플러스 이가 되는 거니까 이거 정리해서 나타내면 이에 자 얘 분배하니까는 뭐야 얘 뿅 가면은 마이너스 n 플러스 얘 오 마이너스 n인가? 그렇지, 오 마이너스 n 이거 마이너스 이야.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겠지.
그래서 이제 비로소 여기서 이제 에이엔을 찾았단 말이야. 에이엔이라는 걸 찾아보니까 얘네 이에 얘가 사 마이너스 n. 아이, 괜히 고쳤다 야 얘들아. 응? 오히려 불편한데. 에이, 불편한데. 괜히 고쳤네. 여기 조금만 바꿔볼게. 여기까지만 하자. 요거까지만. 왜냐면은 더 고치면은 니들이 머리가 더 돌 것 같아. 머리가 더 돌 것 같으니까 어? 어? 다시 하지 마. 저거까지만 하자. 아, 그건 뭐냐면은 limit를 붙이게 되면은 이제 이라고 넣었으니까 그렇게 되면은 말이 어 공비가 이인 줄 알아. 아, 그래서 그런다는 거야. 이 새끼 실질적인 공부는 이분의 일인데 그거 이제 봐야 되니까 저기서 저걸 수작업을 갖다 조금 더 하게 되면 오히려 너희들이 조금 더 불편하게 볼 수 있겠어. 그러니까 얘를 그냥 그대로 싸잡아 갈게. 그러니까 팔 이거 곱하기 얘 이분의 일에 얘는 엔 마이너스 일이다. 자, 이렇게만 정리하자고. 어, 그래서 요 놈을 가지고 이제 정리해보니까 에스엔이라는 거는, 에스엔이라는 거는 에스엔 이거에다가 마이너스 이라는 게 이게 팔 이거 곱하기 이분의 일에 얘가 엔 마이너스 일이네. 자, 그래서 정리해봤더니 얘가 에스엔이라는 건, 에스엔이라는 건 팔 곱하기 이분의 일에 대한 엔 마이너스 일 이거 에 이거 플러스 이가 되는 거고 단 n은 이부터 적용. 어, 그래서 세 번째, 그래서 에이엔이라는 걸 뽑아내려면 얘는 에스엔 이거 마이너스 s에 엔 마이너스 일에서 뽑아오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정리를 해봤더니 에이엔이라는 구조식이 일반항이 요거 뿅 다 오니까는 말이야 팔 이거 곱하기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승 이거에다가 플러스 이 이거에다가 마이너스 팔 이거 곱하기 여기 오, 얘 대신에 엔 마이너스를 집어넣었으니까 이분의 일에 대한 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겠지? 이거 마이너스 이가 된단 말이야. 자, 그래서 정리, 정리해봤더니 에이엔이라는 게, 자, 얘 정리하면은, 음, 얘 자체가 뭐야? 그냥 뭐 정리하면 되네. 팔 곱하기 이분의 일에 대한 n제곱 마이너스 일, 이거 마이너스 팔, 이거 곱하기 이분의 일에 대한 n제곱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겠지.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에이엔이라는 거라고, 에이엔이라는 거라고. 그래서 이제 이걸 갖다 정리를 해가 돼가지고 이제 limit를 붙여야 되니까 양변에다 limit를 붙여야 되지. 그래서 네 번째 가가지고 이제 양변에 limit를 붙여서 극한을 구해봤더니 limit n을 갖다가 무한대로 보냈을 때 에이엔이라는 수열은 얘는 limit n을 무한대로 돌렸을 때, 그랬을 때 요거 전체 팔 이거 곱하기 팔 곱하기 이분의 일의 n제 이거 얘 마이너스 팔 이거 곱하기 이분의 일에 대한 n 마이너스 이 이거 정리해서 끝날 거란 말이야. 자, 그래서 이제 분배. 자, 얘 이쪽으로 이렇게 분배해서 여기까지, 그 다음에 얘 이쪽으로 분배해서 여기 여기까지. 자, 정리했을 때 정리해봤더니 이 새끼 보자고. 팔하고 상관없어. 얘부터 와야 되거든. 얘가 공비가 이분의 일이야. 공비가 이분의 일로 가고 있지. 영에서 일 사이라고. 그러니까 이 새끼 극한값 얼마? 영. 그러니까는 얘는 영 곱하기 팔이니까 영. 이거에다가 얘 정리하면 마이너스 뭐야? 얘도 이분의 일로 가니까 영. 그렇기 때문에 얘는 극한이 영이야. 아, 여기는 이제 정리를 할 수 있겠지. 자, 그러니까 얘는 말이야, 극한 구하는 건 어렵지 않은 거야. 극한 값을 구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얘들아, 극한 값을 구하는, 구하는 게 그게 여기서 포인트가 아니야. 극한값은 개나 소나 구해. 그냥 대충 들은 놈이면 극한값 못 구하는 친구는 없어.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뭐겠어? 저 점화식의 구조를 내가 알고 있는 거야, 모르고 있는 거야? 내가 저 점화식의 구조를 기억하고 있어서 저걸 일반항을 식으로 뽑아낼 수 있어, 없어? 거기가 초점이야. 그걸 못하면은 이 문제는 못 풀지. 네, 그러니까 극한이 중요한 게 아니야. 저기서 팔십 퍼센트까지 해결력은 어디 있어? 점화식을 아냐 모르냐를 아냐 모르냐. 점화식을 아는 건지 모르는 건지에 따라서 저 문제 풀어 못 풀어. 그게 이제 갈리는 거야. 그래서 선작업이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수열은 너희도 수열 선작업 많이 해놔야 돼. 전 단계에 있었던 수열적 지식을 모르고 있으면은 여기 미적분 와가지고 완성되는 수열에 대한 어떤 해석력이 완전히 떨어져. 그래서 아예 그냥 손 못 댄다. 잉? 자, 정리할 거 빨리 정리. 자, 정리하시고요. 지금 이십오 분이거든. 어, 나갔다가 삼십 분까지, 삼십 분까지 제 입장들 해주시기 바랍니다.